여러분! 구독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김라희입니다. 오늘은 바로 지금 제가 차고 있는 이 조그만한 진짜 진짜 쁘띠 목도리, 쁘띠 목도리 만들어 볼 건데요. 이 쁘띠 목도리는 배색을 해서 한 코 고무뜨기만 하면 되는 쉬운 목도리지만 시작과 끝부분이 이렇게 코 잡은 티가 안 나는 흔들코와 한 코 고무뜨기 돗바늘 마무리 기법을 이용했습니다. 그런데 이 어려운 테크닉을 할 줄 모르시는 분들도 일반 코와 일반 코막으로 만드셔도 되니까요. 지금부터 저랑 이렇게 쁘띠한 목도리, 제 취향입니다. 저는 작고 이렇게 간편한 걸 좋아해요. 그러면 간편한 쁘띠 목도리 만들러 한번 가볼까요? 제가 사용할 실은 울 시리즈 오라는 실과요. 제가 사용할 바늘은 네, 여기 잘 안 보이는데 삼 점 오 밀리미터입니다. 원래 이 실의 권장 바늘은 사 밀리미터인데요. 저는 대바늘 땀이 좀 큰 관계로 삼 점 오 밀리미터를 써볼게요. 먼저 열여섯 코를 잡아서 흔들코를 해주었어요. 흔들코는 뭐냐면요, 대바늘에서 코를 잡을 때 코 잡은 티가 안 나게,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끝부분에 코를 잡은 티가 안 나요. 이렇게 뭉툭하게 마무리가 돼서요. 코를 잡은 티가 안 나게끔 하는 게 흔들코입니다. 흔들코를 열여섯 개 만들어서 좀 떠주었고요. 앞으로는 무조건 한 코 고무뜨기만 할 거고, 그 다음에 첫 코는 거르지 않고 계속 떠줄 거예요. 만약에 흔들코가 너무 어렵다 하시면 그냥 일반 코로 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실이 하얘서 제가 바늘을 조금 색깔 있는 걸 들고 왔는데, 이제 무조건 한 코 고무뜨기를 떠줄 거예요. 한 코 고무뜨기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위에 있습니다. 맨 첫 번째 코 겉뜨기, 실 돌려서 그 다음 거 안뜨기죠. 제가 지금 굉장히 빨리 하지만 기초기법 영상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빨리 하는 겁니다. 혹시 한 코 고무뜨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시죠? 계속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여기, 여기 우측 상단에 알파벳 I를 눌러주시면요. 겉뜨기 한번, 안뜨기 한번 반복하는 한 코 고무뜨기 기초기법으로 이동됩니다. 겉뜨기와 안뜨기를 할 때는요, 이렇게 실을 앞에서 한번, 실을 뒤로 넘긴 다음에 겉뜨기 한번, 그 다음에 실을 앞으로 다시 가져와서 안뜨기 한번, 이렇게 실을 이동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실 이동하는 걸 까먹으시면 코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상당히 예, 주의를 하시면서 한 코 고무뜨기를 원하시는 만큼, 저는 배색을 넣을 거기 때문에 배색을 하고 싶은 만큼 쭈루룩 한번 한 코 고무뜨기를 떠보시고요.
이때 배색을 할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쉽게 하기 위해서 목도리는 원래 첫 코를 거르고 뜨는데 저는 첫 코를 거르지 않고 첫 코를 계속해서 이렇게 떠주겠습니다. 첫 코를 떠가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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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코 고무뜨기를 쭈루룩 한번 떠보세요. 자, 이렇게 저는 이 정도를 떠주었는데요. 이게 비율이 어, 하양 핑크 하양 핑크 가잖아요. 근데 하양이 더 많고 핑크가 조금 해도 이쁘고요. 규칙 없이 가도 이쁘고 하지만 저는 똑같은 비율로 한번 해볼게요. 저는 스무 단마다 색깔을 바꿔줄 예정인데요. 스무 단을 어떻게 아느냐? 지금 보시면 V자가 하나 있어요. 그죠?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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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어, 지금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까지 됐고 여기 지금 바늘에 걸려 있죠? 이것까지 쳤을 때 스무 개가 되었어요. 자, 이 실은 그냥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주시고 배색할 때는 이렇게 자르면서 하셔야 됩니다. 핑크색 실을 가지고 와서 여기서 마찬가지로 똑같이 겉뜨기 안뜨기를 반복한 한 코, 한 코 고무뜨기를 해줄 건데요. 실에 매듭 없이 그냥 걸어주세요. 그냥 걸어서 겉뜨기 빼주세요. 이때 많이 늘어나죠? 늘어나는 거 무시하셔도 돼요. 조심조심 안뜨기 떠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이 옆에 있는 실 두 가닥을 쫑쫑쫑 일단 당겨주세요. 절, 너무 짧지만 않으면 풀리진 않거든요. 나중에 일괄적으로 다 정리를 해줄 거기 때문에 이 상태로 또 핑크색으로 스무 단을 또 떠주겠습니다. 배색하고 단수 세고, 자, 이렇게 핑크로 한 단을 뜨고 있어요. 이제 별로 어려운 게 없습니다. 이제 이거의 반복이에요. 핑크색 스무 단 또 뜨고 하얀색으로 바꾸고, 핑크색 스무 단 뜨고 하얀색으로 좀 바꾸고, 좀 아날로그한 방법이지만 실을 잘라가면서 매듭을 짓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색깔을 이렇게. 그러면 하얀 색상이 걸려있던 바늘에 있는 모든 실들이 이렇게 핑크로 바뀌었어요. 자, 어디 한번 볼까요? 짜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하얀색으로 박혀 있잖아요. 근데 한 코 고무뜨기는 배색을 넣었을 때 정말 예쁜 무늬가 돼요. 한 단을 더 떠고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되돌아올 때도 이렇게 늘어나 있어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뜨기로 끝나니까 안뜨기를 조심스럽게 빼주고 이 실을 이렇게 잡아당겨서 자리를 잡아줍니다. 이 실들은 나중에 일괄적으로 정리하면 편해요. 자, 이렇게 하면 어때요? 색깔이 핑크색으로 자연스럽게 바뀌었죠?
조금 뜨다 보면은 이제 옆에 실들이 자리를 잡으니까요. 이렇게 배색을 해가면서 원하시는 둘레, 그러니까 총 이 폭이 아닌 이 길이를 둘러가면서 여러분 취향에 맞춰서 예쁘게 한번 떠보세요. 자, 이렇게 예쁘게 떠주셨나요? 자, 저는 이렇게 이십 단씩 했는데요. 희한하게 맨 처음에 한 게 조금 작아요. 지금 보시면 이게 이십 단짜리잖아요. 맨 처음에 시작한 부분을 보면 조금 두 단이 적, 적죠. 이게 아마 흔들코라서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반대쪽도 흔들코 같이 마무리를 해줄 건데요. 만약에 이 흔들코가 어려워서 일반 코를 잡으신 분들은 일반 코마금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저처럼 시작 부분을 흔들코처럼 이렇게 하신 분은 돗바늘, 한 코 고무뜨기 돗바늘 마무리를 해주셔야 돼요. 한 코 고무뜨기 돗바늘 마무리는 상당히 고난이도의 테크닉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만큼은 따로 준비를 해둔 게 있습니다. 물론 돗바늘 마무리를 할 줄 아는 분들은 그냥 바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할 줄 모르시는 분들은 오른쪽 위에 여기 알파벳 I 눌러주시면 되는 거 알죠? 자, 겉뜨기는 안뜨기처럼 이렇게 찌르고 하는 거 아시죠? 그럼 돗바늘 마무리를 예쁘게 한번 해보세요. 자, 돗바늘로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면 이렇게 마무리한 티도 안 나게 시작한 부분과 동일하게 됐어요. 그러면 이제 나머지 코, 나머지를 그러면 이제 돗바늘로 조금 숨겨준 후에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해서 실을 좀 정리해 줄게요. 자, 이렇게 좀 정리를 해서 나중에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고요. 남는 실들은 이렇게 왔다 갔다 숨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매듭을 준 후에 숨겨주고 가위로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이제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이제 남은 실들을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요. 이 실들은, 어, 묶으셔도 되고 안 묶으셔도 돼요. 묶으셔도 안 묶으셔도 되지만 저는 하나하나 묶어서 진행을 할게요. 자, 이렇게 색깔 배색 부분에 실을 이렇게 묶어주세요. 저는 묶어서 진행을 할 거고, 자, 이렇게 묶은 다음에 코바늘로, 코바늘로 흰색 부분에는 흰색 실을 숨길 거고요. 핑크 부분에는 핑크 실을 숨길 거예요. 자, 이렇게 코바늘로 왔다 갔다, 규칙 없어요. 그냥 안 보이게끔 왔다 갔다. 이게 좀 잘못하면 너무 많이 티가 나기 때문에 최대한 어 이렇게 하면 안 보이네 라고 할 정도로 이렇게 조금 조금씩 한 칸 한 칸 이렇게 코바늘로 이렇게 정리를 해주세요. 이렇게 왔다 갔다 정리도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흰색 실과 핑크 실, 핑크 실은 또 핑크 색상으로 넘어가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모든 구간을 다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